책상은 바꿀 계획이 있습니다. 어차피 너무 보기 싫고 이래서 원래 깔끔한 거 좋아하기 때문에 겨울방학 전에는 바꿀 생각입니다. 원래 규화쌤이 이거 번개처럼 나타나서 뚫어주는 사람인데, 뚫어맨인데 원래 규화쌤이 최근에 변기를 안 그래도 고쳤습니다. 그래서 이제 막히면은 아예 통째로 다 갈아서 아예 비데를 놓아주겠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집에서 <laughs> 와이파이는 약정 기간이 끝나는, 지금 LG 기업 회선을 쓰고 있는데 약정 기간이 끝나는 대로 KT로. 선생님은 월급을 뭐 다른 데보다는 무조건 더 많이 주는 거로. 우리 선생님들은 전부 우리 학원 졸업생이고, 그래서 학원에 대한 생각이 남다를 거고, 그래서 애들도 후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, 그래서 애들을 진짜 동생처럼 잘해주기 때문에 당연히 애들이 그렇게 느낄 거예요.